히브리서 9장 22절에는요. 분명히 유전무죄, 무전유죄가 틀리다고 말하고 있어요. 읽어보겠습니다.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. 죄가 없어지는 건요, 돈 주고 없애는 게 아니에요. 피가 흘려져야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. 뭐가 없어져야 된다고? 피. 피가 흘려져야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. 자, 또 제가 하겠습니다. 외우기 쉬우라고 하는 거예요. 손이 더러우면 뭘로 씻어요? 비누. 머리가 더러우면 샴푸. 옷이 더러우면 세제. 사람이 죄로 더러워졌어요. 뭘로 씻어요? 피. 그리스도의 피로 씻는 거예요. 돈으로 씻는 건 사기입니다. 종교적인 사기. 잉여 공로를 돈으로 산다는 것은 사기입니다. 면죄부는 사기예요. 성경에 분명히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그랬는데 어디 면죄부를 주고 돈 주고 팔아. 사기지?